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이 시간에는 고대 서신 연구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 고대 서신 연구사를 공부하기에 앞서서 왜 고대 서신을 연구해야 되고 또 무엇을 연구해야 되고 하는 그런 또 주제적인 것들을 좀 살펴보려고 했었는데요. 지난 강의에서 신약 성경 서신에 대한 개괄적인 것들 그리고 특징들을 살펴보고 그 가운데서 무엇을 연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좀 분명하게 혹은 또 암시적으로 충분히 이야기한 것 같고요. 또 이 주제가 우리가 연구사를 또한 이 주에 거쳐서 공부하다 보면 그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논의될 거라고 생각이 돼서 어, 그 부분은 우리가 강의 내용에 포함된 것으로 여기고 우리가 오늘은 어, 그 연구사 쪽으로 바로 이렇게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편지 연구사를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 및 초기 기독교 편지들이 그리스 로마 문학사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편지들이 그리스 로마 문학사의 일부를 형성할 뿐만 아니라 동일한 조건들 하에서 형성되었다는 점도 부인할 수가 없죠. 우리가 앞선 그 강의에서 그 전통을 따르는 부분과 또 뭔가 새롭게 변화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따라서 그리스 로마 편지학, 영어로는 epistolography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그리스 로마 편지학에서 기독교 편지 전통으로서의 목양 편지 유형, 기독교 영혼 돌봄 편지의 적절한 위치를 찾기 위해 기독교 편지 역사뿐만 아니라 일반 그리스 로마 편지 역사를 살펴보는 것이 적절한 접근이라 할 수 있다. 여러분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어, 앞서서 언급되지 않았던 그런 개념이 하나 등장하는데요. 그게 뭐냐면 목양 편지 유형 혹은 기독교 영혼 돌봄 편지다라는 요 제목인데요. 요거는 어, 제가 이 편지학을 공부하면서 바울 서신과 이 공동서신, 이 신약성경에 나타나는 서신을 연구할 때 이 서신들이 그냥 의미적으로나 맥락적으로 목회를 위해 보낸 서신이 아니라 그 장르나 문학적 특성들 이런 것들이 이미 훈계 전통에 서 있는 고대 훈계 전통 편지의 전통을 따르고 있고, 이것이 이제 사도들에 의해서 수용되고 변형되고 또 교회에 보내지면서 이제 기독교 목양 편지, 쉽게 말하면 성도들의 어떤 영혼을 돌보기 위한 목회 편지라는 어떤 장르로 아예 독립돼서 발전되었다라는 것을 제 박사학위 논문에서 다뤘거든요.
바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제 나중에 우리 이 강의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기독교 편지의 어떤 특성들에 대한 부분을 이제 살펴보게 될 텐데, 바로 그 특성들이 바로 이 목양을 위한 어떤 장치들, 어떤 기교들, 어떤 목적에 따른 어떤 조정, 이런 것들이 그 안에 반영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이제 다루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 개념을 잠깐 설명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지금 이 내용은 목회 편지라는 어떤 그런 장르적 개념에서 다뤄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언급을 하고 있구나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편지학을 공부하는 이유는 우리가 바라보고 있고 우리가 읽고 있는 신약 서신, 바울 서신과 우리 공동 서신이 단순하게 이렇게 주석을 통해서 뭐 내용을 이해하는 어떤 그런 중요한 작업 외에도 기본적으로 이 서신이 어떠한 장르냐, 그래서 우리가 이 장르에 따라서 물론 큰 개념에서는 서신이라는 장르에 들어있지만 이 서신 안에서도 예를 들면 왕끼리 주고받은 편지도 있고요. 그게 로얄 레터라고 하고요. 혹은 예를 들면은 관공서 편지도 있고 개인 우정 편지도 있고 여러 가지 편지들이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 바울 서신이랑 공동서신도 바로 일단의 그런 종류 중에 하나에 속하는데, 그것이 쉽게 말하면은 기독교 목양 편지 혹은 목회 편지라는 것이고, 우리가 그 부분을 명확하게 편지학적 관점에서 다루기 위해서 우리가 이 고대 편지 연구사를 다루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연구사 안에서 이 신약 성경 서신뿐만 아니라 고대 세계의 이 서신에 대한 그런 이해를 우리가 살펴봄으로써 오늘날 우리가 신약 성경 서신들을 어떠한 관점에서 접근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그런 그 여지 혹은 그런 개념들, 어떤 핵심 사안들을 한번 살펴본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맥락에서 이것을 살펴보는 거니까요. 여러분이 여기 이 점 일로부터 시작되는 이 고대 이 편지 연구사에 대한 내용을 한번 잘 이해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중요한 어떤 첫 번째 기점으로는요, 아돌프 다이스만이라는 이 학자의 이 연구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이 신약성경 서신 연구사 혹은 고대 서신 연구사가 한 가지 큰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자, 첫 번째, 그래서 어떠한 단락을 잡아봤냐면요, 아돌프 다이스만 이전에 이 서신들을 어떻게 이해했느냐라는 부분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점 일 점 일. 자, 벤틀리 그리고 근대 비평적 접근의 출현, 요 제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벤틀리라는 학자는요, 어, 십칠 세기에서 십팔 세기까지 활동했던 영국의 이 문헌학자면서 해석학자입니다. 그래서 이 벤틀리의 어떤 이 연구 업적이 쉽게 말하면은 그냥 편지로서 읽혀지고 서신으로 읽혀졌던 그런 어떠한 고대 어떤 서신들, 신약성경을 포함해서 일반 서신들에 대한 연구가 새롭게 이제 시작이 되는 어떤 기점을 마련하게 되는데, 크게는 다이스만이라는 학자 이전에 속했지만 이전 학풍과 이 벤틀리의 연구로 인한 학풍이 변경되었다라는 관점에서 이 부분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그리스 로마 편지에 대한 최초의 근대적 연구는 편지의 진정성에 대한 문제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 십사 세기 이전까지는 고대 그리스 로마 편지들에 대한 저작권에 대한 의심이 되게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작권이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면 뭐 플라톤에게 돌려지는 편지 혹은 플라톤이 썼다고 하는 편지가 있잖아요. 그러면 우선 일 차적으로 그것이 플라톤이 쓴 것이 보존됐다고 여겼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뭐가 생겼느냐? 이제 그 의구심이 생겼다는 거죠. 바로 요 십사 세기 그 이후로부터는. 여러분, 십사 세기 이후가 어떤 시대냐면 이 서구 사회에서 보자면 르네상스 시대고요. 르네상스가 시작이 돼서 확장이 쭉 돼가고 있었던 그런 배경 내에서 이 벤틀리라는 학자가 십칠 세기에 이르러서 이런 편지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갖고 새로운 어떠한 이 견해를 내놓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 핵심이 뭐냐? 편지의 진정성에 대한 주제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주제를 따지니까 이것이 뭐에도 그래 금방 우리가 적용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신약 성경 연구에도 이제 적용이 됐다는 거죠. 이 벤틀리가 그것을 다룬 건 아니지만 이러한 개념들이 형성이 되면서 신약 성경에 대한 비평학적 접근이 또 제기가 됐다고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하튼 저작권에 대한 의심이 적었지만 역사 비평 방법, historical critical method가 학계의 주류를 이루게 되면서 이제 분위기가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 방법론이 주 십칠 세기 후반에 팔라리스라는 왕, 이 사람은 주전 약 오백칠십 년에서 오백오십사 년 어간에 시실리 섬 있잖아요. 그 시실리 섬에 아그리젠툼의 폭군으로 알려져 있던 사람인데, 이 팔라리스가 썼다고 알려져 있는 편지가 이제 몇 통 남아, 남겨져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십사 세기 이전까지 그리고 십칠 세기에 이르기까지 일반적으로 이 이름이 팔라리스에게 돌려졌으니까 그때까지는 의심 없이 이것이 그 폭군에 의한 그 왕에 의해서 기록된 편지라고 학자들이 이해하고 그것을 연구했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 편지들에 대한 저작권, 이 정확히 말하면 진정성에 대해서 이제 도전을 이제 하게 된 것이죠. 이제 비평학이라는 어떤 방법을 통해서. 그러면서 이 편지학 연구의 전환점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역사비평이라는 이 방법론을 그리스 로마 편지 연구를 위해 아주 직접적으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연구하고 적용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앞서서 언급했던 벤틀리입니다. 벤틀리라는 학자는요, 주 천육백구십칠 년과 천육백구십구 년에 출판한 두 논문에서 팔라리스의 서신이 위조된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논문이 있잖아요. 이게 최근에 이렇게 출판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리차드 벤틀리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A Dissertation upon the Epistles of Phalaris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제목에 바로 요 책인데요. 어, 요게 이제 논문 모음집인데 제가 여기다 이렇게 포스트잇을 붙여놔서 제가 박사 논문 쓸 때 요 논문집을 참조했는데요. 자, 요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어, 여기 안에 보니까 벤틀리가 연구했던 그런 내용들이 좀 적혀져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이제 어휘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이걸 philology라 그러는데, 어휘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이 어휘가 원래 의미가 있었고 그 의미를 상실하기도 하고 새로운 의미를 이렇게 얻기도 하잖아요. 각 언어가 그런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역사를 통해서 바로 이 philology, 이 언어의 발전사를 연구함으로써 이 팔라리스라는 사람이 주전 육 세기에 활동했던 사람인데 그 언어가 이제 쉽게 말하면은 이 사, 그 시대에는 그런 의미를 갖지 않았다라는 그런 맥락에서 이 팔라리스의 이 편지들이 위조된 것이다 라는 어떤 주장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어쨌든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틀리의 연구의 기여점은 단지 팔라리스의 편지가 위조된 것을 증명한 것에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더 나아가 그의 연구는 어떻게 고대 편지들이 비평적 방법으로 연구될 수 있는가, 바로 그 방법론을, 그러니까 서신에 대한 어떠한 접근법에 대한 그런 방향성을 제시해줬다는데 의의가 있었다라고 학자들이 평가를 하는 것이죠. 즉 벤틀리의 연구는 단어들과 언어로부터의 논증들, 요게 이제 중요하죠. 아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단어들과 언어로부터의 논증들을 사용하여 고대 편지들에 대한 연구를 진행해가지고 이 서신들을 어떻게 파악하고 평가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론을 제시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팔라리스의 편지의 진정성을 연구하면서 벤틀리는 그의 편지에 사용된 어휘의 용례를 기준으로 삼았는데요. 헬라어 단어 프로노이아, 여기 보면 헬라어로 프로노이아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게 뜻이 뭐냐면 섭리입니다. 섭리. 근데 이 프로노이아를 위조의 증거로 제시한 것입니다. 벤틀리의 연구에 따르면 이 단어가 팔라리스의 세 번째 편지에서 소피스트들, 여러분 이거는 우리 그 소크라테스의 어떤 변명이나 이런 대화록에 보면은, 이 플라톤의 대화록에 보면은 이 소피스트들이 등장하잖아요. 당대의 어떤 변증가면서 변론가들, 또 지혜로, 지혜자들로서 자처했던 교사들인데, 요 소피스트들에 의해서 신의 섭리라는 개념으로 어, 사용되고 있었다라는 것에 주목을 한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 단어는 이제 이거는 여러분 이제 벤틀리의 연구에 의한 겁니다. 이 단어는 플라톤 이전에는 신의 섭리를 나타내지 않았다라는 게 이제 이 벤틀리의 어휘 연구를 통해서 알려진 사안인 거죠. 그리고 이것이 더 나아가서 신에게 돌려진 단어도 아니었다는 거죠. 우리가 섭리 그러면 이것이 일반적으로는 이제 신과 관련돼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 나타난 이 프로노이아라는 이 단어 자체가요, 어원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프로라는 단어는 뭐뭐 전에 라는 뜻이고요. 노이아라는 거는 우리가 뭐 이제 사고하다, 이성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프로노이아라는 건 뭐예요? 사, 이전에 앞서서 사고한다, 뭐 앞선 지식, 선지식, 뭐 미리 아는 것. 그러니까 신과 관련해서는 섭리를 나타낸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벤틀리의 연구에 의하면 이 소피스트들이 이제 이 언급이 되고 있는 이 편지에서 이 단어가 신의 섭리로 사용되고 있는데, 벤틀리의 연구에 의하면 플라톤 이전에는 이 단어가 그렇게 사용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언어적인 어떤 용법을 통해서 아, 이 편지가 위조된 것이구나라는 것을 파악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단어는 단지 인간의 고려나 예상을 의미했다는 것이 벤틀리의 분석입니다.
벤틀리는 어휘의 이러한 시대착오의 존재가 팔라리스의 편지들이 위조된 것임을 결정하는 증거라고 제시를 했습니다. 이러한 엄격한 연구에 근거한 편지의 진정성 연구는 비록 벤틀리의 직접적인 영향은 아닐지라도, 벤틀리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향후 모든 연구가 이렇게 돼야 된다라고 주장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벤틀리는 그냥 팔라리스의 이 편지들이 위조된 것이라는 것을 언어적 연구, philological approach를 통해서 그가 그냥 제시를 한 것이고 그것을 학문적으로 다룬 것 뿐이지만, 이런 어떤 엄격한 어떤 잣대를 들이대서, 특별히 언어적 잣대를 들이대서 이 고전 작품을 연구하는 이 이런 방향성이 향후 고전 작품들의 진정성 연구에 적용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것이 신약성경 서신의 진정성 연구에도 적용되기에 이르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팔 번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울 서신의 진정성을 논의할 때 진정성 있는 서신으로 합의된 것들과 의심받는 서신들을 구분하는 기준으로서 어휘나 문체 등의 언어적 요소들이 기준으로 사용되어 왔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는 것입니다. 자, 요게 여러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굉장히 어, 과학적이고 굉장히 뭐라 그럴까 분석적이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설명에 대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 최근 학계에서는 대필자나, 대필자라는 건 뭐냐면 받, 불러주면 받아 적거나 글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게 글을 써주는 걸 대필자라고 하는데, 고대 문화에서는 이 서신을 작성할 때 대필자를 많이 사용했어요. 그래서 이 대필자의 사용이나 서신 작성의 상황 등의 문제를 고려할 때 언어적 요소는 진정성을 결정하는 결정적인 요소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이 오늘날 대체적인 동의사항입니다. 특별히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빌립보서라는 성경과 갈라디아서라는 성경을 여러분이 잘 비교해 보세요. 자, 분위기. 빌립보서는 굉장히 기쁨, 물론 역설적인 기쁨이지만 고난 가운데 나누는 기쁨이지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굉장히 칭찬하고 자신의 기쁨을 표현하고 함께함을 강조하고요. 그리고 서로의 어떤 공유된 이야기를 나누고 그것이 섬김과 배움, 이전에 잘했던 것들을 계속 해보자라는 이런 권면이 들어있는 반면에 갈라디아서는 그 어조가 강하고 조금 굉장히 질책적인 요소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그 언어가 굉장히 논쟁적이고, 그리고 빌립보서에서는 할례나 이런 것들이 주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할례나 이런 표현들이 없는 반면에 갈라디아서 같은 경우에는 교회 내에서 거짓 교사들이 할례를 받으면 더 구원의 확실한 증표가 될 것이라는 이런 원복음, 쉽게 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해석하고 쉽게 말하면 변형시키려는 시도에 대해서 사도께서 강력하게 그것이 아니다라고 교정하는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에 할례라든지 이런 어떤 거짓 교사 관련되는 용어들이 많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분위기가 다르고 맥락이 달라요. 그죠? 언어적 표현, 물론 그 안에 사도께서 쓰는 일상 언어의 습관, 예를 들면은 그리고라는 말을 많이 쓰느냐, 그런데라고 말을 쓰느냐, 뭐 지연의 언어를 쓰느냐, 뭐 예를 들면은 말을 길게 하느냐 짧게 하느냐, 이런 언어의 일반적인 습관에 따른 유사성은 분명히 나타날지는 몰라도요, 사용된 어휘나 이런 그 사용된 어휘의 어떤 의미의 차이가 실제로는 완벽하게 이 두 개가 조화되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요? 비단 대필자를 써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런 문제를 넘어서서 편지를 쓰는 목적과 정황과 상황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사도께서 예를 들면 은혜와 기쁨을 나누는 어미를 쓰다가 잘못된 것이 있으면 그것을 강하게 질책을 할 때 이것을 우리가 예를 들면은 아 저렇게 질책을 하는 사람은 이렇게 칭찬을 하고 좋은 말을 하는 사람과 다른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정황과 상황이 그런 어휘의 표현과 선택을 규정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이렇게 프로노이아와 같은 요 단어가 이때는 이런 의미가 없었는데 후대에 이런 의미가 취득하게 됐다. 예를 들면 이런 어휘가 사실은 바울 서신에서는 나타나지가 않아요. 예를 들면 갈라디아서나 데살로니가 전서에는 이런 의미였는데 혹은 거기에는 이런 의미가 없었는데 로마서나 혹은 더 후대에 저작권 의심받는 서신들, 뭐 디모데 전후서에 나온 때에는 그 어휘가 새로운 의미를 받았다. 그래서 이것이 바울이 쓴 게 아니다. 이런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은 우리가 바울이 쓰지 않았으면 혹은 이런 철저한 언어 분석을 통해서 오버랩되지 않는다, 이것은 생소하다, 한 번밖에 안 나왔다, 후대적인 개념이다라는 어떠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지, 실제로는 이러한 정황들을 통해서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 꼭 그렇게 설명할 필요는 없다. 게다가 서신서라는 것 자체가 있잖아요. 그 장르나 이 표현되는 방법이 논문과 같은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성경에는 오류가 없겠지만 그 언어가 사용될 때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으로 기록된 그 언어가 사용되는 맥락에서는 그것이 우리가 흔히 막 이렇게 이렇다 저렇다 따져서 그렇다 아니다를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언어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너무 엄격한 언어 분석이 과연 적용될 수 있느냐라는 것이 이제 학계에서의 의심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이런 언어적 분석이 아주 각광을 받고 또 저자는 항상 일관돼야 되고 사상은 일관돼야 된다라고 주장했던, 그래서 일관되지 않으면 그것이 다른 저자이고 뭔가 좀 한 저자라면 그것이 뭐 약간 뭐 분열의 증세가 있는 것이다라고 그래 과격하게 주장했던 그런 십팔 세기, 십구 세기의 이 학문적 풍토가 있어요. 그 학문적 풍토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이제 이 저자, 저술이나 이 언어의 사용에 대한 어떤 이해나 이것이 넓어지면서 이제 이런 어떠한 설명은 그렇게 타당성이 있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런 벤틀리의 접근이 고대 문헌 작품들에게 적극적으로 나 후대에 적용될 뿐만 아니라 신약성경 서신 연구에도 그와 유사한 방법들이 적용이 됨으로써 이제 일대의 이제 신약성경 저작권과 이런 거에 대한 문제가 이제 교회 내에서 이슈로 이제 떠오르게 됐다라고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만 봐도요, 우리가 어떠한 문학이라, 문학 작품이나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서신의 어떤 연구사를 따져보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우리가 부분적으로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어, 아이러니컬하게도 이러한 엄격한 비평적 입장은 오히려 고대 편지들에 대한 연구 진행에 장애가 되었다라는 것이 이제 제가 생각하는 바입니다. 고문학과 저문학을 구분했던 학문적 풍토에서, 그러니까 고급 문학과 평민 문학을 나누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가운데서 우리가 어떤 작가의 메인 사상과 이제 보충적 사상을 구분을 해서 그것을 재구성하고 했던 그런 학문적 풍토가 있었는데요. 바로 그 부분이 적용됐다는 건데, 어쨌든 이러한 학문적 풍토에서 대작들에 비해 편지들이 갖는 위상이 높지 않았기 때문에 또 이런 연구가 좀 방해를 받았고요. 또한 대다수의 편지들이 이 엄격한 연구를 견뎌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근데 사실은 여러분 정말 저작권이 의심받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실제로 너무나 엄격한 잣대를 대니까 이것이 뭐 완벽하게 일치할 수가 없잖아요. 편지를 기록하는 상황과 정황이. 그러니까 그런 어떤 문제들까지 야기가 된 것이죠. 그래서 진정성이 없다고 여겨졌던 상황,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이런 상황이 연출되면서 편지들에 대한 관심이 축소돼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대작이 아니니까 그냥 부분적으로 보충적인 자료, 자, 자료라는 점에서 학자들이 흥미를 잃었고, 또 한 가지 이런 엄격한 잣대를 대버리니까 예를 들면 안 그래도 사소한 문학작품이라고 여겨졌는데 저작권까지 의심받으니까 아이 그러면은 뭐 연구하지 맙시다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다만 이 시기에는 고전 작품들의 출판이 진행되면서 고대 편지들이 수집 및 정리되어 출판되는 것으로 그나마 고대 편지들에 대한 관심이 지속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뭐 고전 작품들이 있어요. 뭐 로앱 시리즈라는 것도 있고요. 뭐 프랑스나 이탈리아에서도 출판되고 있는 그런 시리즈들이 꽤 있는데요. 그리고 영어 사이트에 가면은요, 티엘지라든지 뭐 페르세우스 프로젝트, 이게 이제 서구의 어떤 그 고전 문학 작품을 복원하고 설명하라는 그런 프로젝트 사이트인데요. 여러분 요런 데 들어가면 여러분이 확인해 볼 수 있는데, 혹은 또 구텐베르크 이제 프로젝트라는 게 있어요. 이런 어떤 작업을 보면은 피디에프 파일뿐만 아니라 이렇게 타이핑을 쳐서 이 고전 작품들을 많이 올려놨는데요. 이 고전 작품들의 대부분의 어떤 모음집들은 바로 요 시기에, 요 시기에 대부분 나온 겁니다. 물론 요즘 들어서 개정이 되고 또 새로운 시도들이 일어나서 많은 어떤 작품들이 제시되지만 요 시기 이전에는 그나마 정리된 것들도 많이 없었다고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요 벤틀리의 연구 이후에 이 편지학이라는 부분이 오히려 소외되는 결과가 났기도 했지만, 그러나 이제 문학 작품에 대한 연구들이 지속되면서 또 자료들이 준비돼서 향후 연구에 이제 발판이 되는 준비 기간이 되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